안녕하세요. 세룡이네입니다. 오늘은 맑은 태평양을 보며 아침을 맞이합니다. 저희 요트로는 언제쯤이 될까 행복한 상상을 하며 하루를 시작해 봅니다. 아침 조식이에요. 조식은 전날 미리 시키면은 원하는 메뉴로 항상 아침마다 이렇게 준비를 해줍니다.
다 스톱한다.
어. 맨날 아침마다
머리 깨우는 거 하는 거.
그 brain 뭐
brain 뭐 그런 거 하더라.
아빠 여기 밴드.
어, 갖고 와. 서류 윤설.
얘 스펀지밥 보고 있었어?
TV 보고 있었어?
보고 있었어.
걸렸어 오빠한테?
아니, 걸린 거 아니야. 나 리모컨이다.
리모컨 찾았네.
아, 지금 아까
여기까지 왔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아빠
요코하마에서 로스앤젤레스까지. 여기는 카지노입니다. 촬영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찍고 있네.
근데 생각보다는 사람이 없어요. 카지노 기계들이 이렇게 있고 레인지도 있고 사람이 없네 진짜로, 그죠? 찍어도 되는지 몰라서 그냥 지나갔어요. 저희는 게임을 하진 않으니까.
담배 냄새. 간다 엄마.
어딘지 알았어. 거짓말.
가, 출발.
나 진짜 눈 감고 있어. 하나, 둘, 셋.
지웅아, 네 엉덩이만 나와. 올라가 얼른. 네 배만 나와. 빨리 움직여. 뭐. 움직여. 가자.
엄마 이것 봐.
뭐야 이건? 다 한자들이야.
최대한 낮게 하면 잘 보일 거야.
Don't do that.
방수의 공격.
수건 3개 빌리고 가자.
엄마 이거 뭐야? 또 뭐야?
Hello.
멘타. 멘타.
Can I have it?
오빠 이거 가오리 같아, 가오리.
Three towels. 13, 5, 7, 4. Yeah. 3, okay, thank you.
엉덩이 살.
가자.
엉덩이 살이라는 거.
비벼 몸.
아, 아니야, 저, 야, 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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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서 해.
찍어줄게, 서리. 배영해봐, 배영.
배영 어떻게 누워?
응, 누워. 응. 그 발에 동동동동 해야지. 발에 동동동동동동. 동동동동 더. 동동동동동 더.
엄마 들어가.
그게 배영이야. 다시 해봐. 잘한다. 동동동동동동동. 안 넘어져.
아니, 오빠가 나 튈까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아침까지는 맑았던 하늘도 이렇게 수시로 너무 바뀌어요. 태평양은 엄청 날씨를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크루즈 안에는 범퍼카도 있어요. 매번 운영될 시간마다 인기가 너무 많아서 줄이 길어가지고 잘 타진 않았지만 맘먹고 기다려서 타봤습니다. 에버랜드나 놀이공원에 가서 잘 타지 않던 아들도 웬일로 재밌게 타더라고요.
오, 미끄러졌어, 윤지호.
Good evening, everyone. This announcement for team tennis players. Please rotate every 30 minutes.
윤지호 박으니까 밑으로 쑥 들어간 거 봤어?
<laughs> 윤주 좋아한다.
엄마 나 어떻게 운전해? 안 돼.
딸아이는 아직 키가 작아서 혼자 운전을 할 수는 없고 엄마랑 동승을 해서 탈 수 있었어요.
저 기다리시는 줄이 보이시나요? 지금 보이는 것보다 뒷줄로 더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인기가 많더라고요.
엄마, 내가 잘 찍을게. 엄마, 내가 잘 찍으면 안 돼?
어? 돌려, 돌려, 반대로. 반대로.
안녕. 엄마, 내가 잘 가. 엄마, 내가 잘 가. 오, 이거, 이거, 이거. 아, 수미, 쭈. 엄마, 아무 사람이나 다 가가. 다 가가. 다 가.
저희는 지금 medical center에 가고 있어요. 병원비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영수증을 받아서 보험 처리를 하려고 합니다. 해열제 처방 하나 받았는데 대략 30만 원씩 나왔어요.
30만 넘었어.
30만 원이 넘었대요. 그래서 지금 medical, 여기 medical center에 가고 있습니다. 꺼야겠지? 어떠십니까? 서류가 맞아요?
맞겠지.
응?
맞겠지.
자세히 읽어봐. 다시는 안 오길. Medical center. 비 오는 태평양. 이것도 운치다.
이제 태평양 여행도 끝내갑니다. 이제 3일 정도 남았어요. 3일 정도.
Sunrise 한 번도 못 봤잖아. Sunset도 못 보고.
Sunset도 못 보고 sunrise도 못 보고. 태평양을 건너는 동안 날씨가 그렇게 많이 좋지는 않았어요. 저녁에는 13도까지 떨어졌고 낮에는 24도 정도까지 올라갔고.
올라갔어.
남은 날짜는 날씨가 좋아서 sunset을 보길 바랍니다. 그래도 이왕이면 태평양의 sunset을 보고 싶었는데. 대체적으로 날씨가 안 좋아서 사람들이 실내 수영장에서 많이 놀았고요. 저희도 실내 수영장에서 많이 놀았고요. 이렇게 온천탕도 있고 아이들 풀장도 있고. 이거는 각 층마다 있는 전광판인데 여기에 보면 지금의 정보가 다 나옵니다. 우리가 지금 이동하고 있는 속도, 온도, 그리고 오늘 날짜. 일로 오는 거 아니야? 태평양을 건너는 베란다 view는 거의 빨래 view입니다. 엉망이죠? 아직 청소를 안 해줘서. 그냥 빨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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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빨래가 엄청 많습니다.
엄마 배 나왔어.
지금 수영을 하러 왔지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응. 근데 난 지금 수영을 더 많이 했는데?
맛있어? 니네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수영하는 거지?
응. 응. 언제든 오빠 와서 직접 먹을
태평양을 보면서 뭔가를 찾는다고 하더니 저렇게 잠들어 버렸어요. 역시나 날씨가 맑은 것도 아니고
가자.
비가 오면서 멀리는 맑은 느낌?
매연비야, 매연비. 매연비, 매연.
그리고 이날 저녁 드디어 기대하던 sunset을 봤습니다. 아니, 이렇게 오랜 시간 태평양을 건너오는데 이 sunset을 이제야 본다는 게 어쨌든 보기는 봤습니다. 너무 이쁘더라고요.
찍을래.
서리 위에 봐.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이렇게 크루즈 여행이 끝나가는 시점에 sunset을 보게 돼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이거를 충분히 즐기고 가고 싶었거든요. 그래도 못 본 것보다는 나으니까. 이제 남은 일정은 3일 정도 남았고요. 이제 내리고 나면은 로스앤젤레스에서 미국 서부 road trip으로 해서 여행하는 영상이 또 올라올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